안녕하세요, 후스토리입니다. 닥터투에 삼오이부터 데드풀까지? 얼마 전 닥터 스트레인지 투 인 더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의 두 번째 예고편이 떴죠. 매일 밤 같은 꿈을 꾼다. 악몽이 시작된다. 라는 오이영의 독백으로 시작이 됩니다. 아, 너무너무 기대된다. 형, 꿈 깨고 빨리 와. 이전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이번 대환장의 멀티 오이버스에서 많은 캐릭터가 등장한다 했었는데요. 예고편에 이미 나온 아메리카 차베즈의 완다, 그리고 빛의 속도로 완다와 싸우는 모니카 램보, 그리고 목소리로 등장한 찰스 자비에 교수님만 해도 벌써 네 명인데
We should tell him the truth.
여기에 또 어마어마한 캐릭터가 나온다고 알려졌습니다. 팬들의 날카로운 눈에 의해 포착된 건데 깜짝 안 놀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지금 보시는 장면인데 이걸 보면 엥? 이게 어디서? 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텐데 이 부분을 땡겨보면 약간 흐릿하게나마 데드풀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마저도 팬들의 희망 회로일지 모르지만 이미 전부터 데드풀에 관한 소문이 모락모락 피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나온다고 해도 이상할 게 없다고 봅니다. 와, 이건 진짜 찐팬 아니면 못 찾는 건데 역시 대단해. 이 거울 파편에 비친 데드형이 사실이면 좋겠는데 이것이 데드풀다운 설정인 것 같아 재밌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데드형이 아직까진 엠씨유에 정식으로 데뷔하진 않았기 때문에 이번 대환장 멀티버스를 핑계로 스리슬쩍 넘어오면 가장 완벽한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한편 완다는 비전이 멀티버스를 아주 위험하다고 믿었다고 하는데 결국 완다는 멀티버스를 열어버리며 대혼란에 빠뜨리죠. 한 루머에 의하면 완다가 빌런이 되는 이유가 자신은 그냥 가족과 함께 행복해지고 싶을 뿐인데 그것을 주변에서 못하게 하고 억압하는 과정에서 힘들게 해서 화가 나 폭주하는 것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네가 하면 로맨스인데 왜 내가 하면 불륜이 되냐 라는 논리가 되겠죠. 해서 완다는 자신의 아이들과 비전을 되찾기 위해 차원을 넘나드는 능력을 가진 아메리카 차베즈를 없애버리려 차원의 경계를 무너뜨리며 괴물들을 소환해버리고 이 괴물들에게서 도망가는 차베즈가 오이영과 만나고 각 차원에서의 오이영들이 나오게 되는 루머가 존재합니다. 자, 오늘은 닥터 스트레인지 투 인 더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의 루머들과 숨겨진 인물에 대해 얘기해봤는데요. 아, 진짜 너무너무너무 기대되네요. 삼오이가 나오는 오월을 기대하면서 저는 지금까지 후스토리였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